안녕하세요, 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 영상을 올릴 거예요. 제가 오늘 올릴 영상은 1.7.10에 있는 가구 모드인데, 이게 이거예요. 미스터 크래피치 피시의 가구 모드. 가구 모드 중에서도 이 가구 모드를 올릴 거예요. 제 뒤에 보시는 것처럼 되게 종류가 많아가지고 지금 다 분류를 했어요. 일단은 이거부터. 일반적인 가구들이에요. 일반적인 가구들. 이거를 다. 일단은 제일 첫 번째가 이거예요. 나무 의자. 진짜 아주 기본적인 나무 의자고요. 이것도 돌의자. 그리고 이건 나무 책상, 이거는 돌 책상. 그리고 이거는 좀 커피 테이블 탁자 같은 거예요. 이렇게 두는 거. 그리고 이거 계단 높이라서. 그리고 이거는 서랍장이에요. 아이고, 9칸. 그리고 이거는 캐비닛이라서 15칸. 그리고 이거는 천장에다 달 수 있는 건데, 천장에다 이렇게 달고 켰다 껐다 켰다 껐다 할 수 있어요. 밤으로 해볼게요. 이게 은근 밝아요. 발광석. 발광석만큼 고요. 그리고 커튼하고 블라인드가 있어요. 왜 없었지? 이 커튼하고 블라인드는 이렇게 사용을, 이거는 좀 이렇게 커튼은 진짜 커튼인데 이러다가 닫았다가 할 수 있고, 블라인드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열었다 닫았다. 그리고 가구는 이제 끝났고, 그리고 다음은 주방용품인데, 주방이 상자가 두 칸이에요. 뭔가 많아서 이거는 되게 설명을 해야 될 게 많아요. 일단은 이 오븐 오버헤드가 있어요. 이건 이제 이렇게 설치하면 좀 별로고, 오븐은 석탄 없이도 구울 수 있는데 좀 속도가 느려요. 그리고 이 오븐 오버헤드는 이 정도 높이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한 칸 빌 수 있게. 이거 보셨죠? 환풍기 같은 거.
이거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이거는 파이어 알람인데 이것도 벽에, 이것도 천장에다가 설치를 해야 돼요. 천장에다가 이렇게. 이거는 주위에 불이 있으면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건데 제가 지금 소리를 꺼놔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이게 보세요. 불이 없을 때는 평소에는 이거 그냥 이런 색인데 아까는 보셨지만 이게 살짝 연분홍이었어요. 근데 이 불을 켜면 뭔가 찐 빨강이 돼요. 소리는 제가 꺼놔서 못 들으시겠지만 보시면 알 거예요. 이거는 주방 싱크대. 이런 거는 아이고 물양동으로 채워야 돼요. 기본적으로 채워져 있는 게 아니라서 한 번만 하면 채워지는 거고요. 이거는 그냥 일반 좀 바 같은 데서 하는 이런 거예요. 그리고 토스트, 이거는 토스트기예요. 이렇게 해두고 이따가 여기에 이 빵이 있어요. 토스트 빵. 여기는 토스트 빵인데 이거를 넣고, 원래 두 장까지 넣을 수 있는데 이 상태에서 시프트 하고 오른쪽으로 누르면 구워져요. 시간이 지나면 또 되고. 블라인드와 쿠키 자가 있어요. 이건 쿠키 단지고 이건 믹서기. 쿠키 단지는 진짜 딱 쿠키밖에 못 구워요. 쿠키. 다 구워졌네? 다 구워지면 이런 구워진 토스트가 나와요. 여기 쿠키자에는 자 쿠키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거고, 블렌더에는 뭐가 넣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일단은 제가 그거는 다, 아, 여기 있다. 나와 있어요. 여기 주방에 보면 이런 레시피북이 있거든요. 레시피북에 보면 뭔가 할 수 있는 게 많아요. 근데 이 중에서 여기 블렌더에 보면 사과 2개랑 수박으로는 프루트 크러쉬, 이걸로는 veggie 주스, 이걸로는 이건 밀크쉐이크, 에너지 드링크. 이건 아니고. 그리고 이건 냉장고예요. 디테일하게도 위에는 냉장고 15칸, 밑에는 프리저인데 사용 방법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걸 보시면 돼요. 여기에 프리저가 나와 있거든요. 이게, 아이고, 이거 어떻게 보시는 거냐면 여기 중에서 풀, 여기 이게 나오는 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여기에 프리저에서 이게 연료고 여기다 이걸 넣으면 이게 되는 거예요. 얼음, 단단한 얼음, 흑요석, 웅덩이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썩은 고기를 얼리면 살이 돼요. 원래는 썩은 고기는 먹으면 허기가 걸리잖아요. 근데 이건 허기가 안 걸리고 구워지기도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 이쪽은 끝났고, 툭. 그리고 다음 주방. 여기는 이런 게 있어요. 일단 이거는 워싱머신이고 이거는 dishwater예요. 이거는 세탁기예요. 옷을 세탁하는 거고, 여기 물양동이 칸에다 이런 거 넣고 옷이 있는 상태에서 스타트를 누르면 내구도가 좀 다른 옷들이 내구도가 꽉 채워져요. 이거는 도구를 내구도 채워주는 거고요. 이게 컵이에요. 아까 레시피북에 있었던 이런 것들을 이게 다 갈아지면 이 컵으로 오른쪽을 클릭을 하면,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사과 2개랑 수박 4개를 여기다가 넣고 시프트를 누르고 누르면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비누가 있는데, 비누는 비누랑 그거랑 비누 솔직히 장식품이라고 봐야 돼요. 재료나 장식품이라고 봐야지. 이거 직접적으로 사용을 할 때는 이거랑 비눗물을 사용을 하니까 이게 다 된 걸 보셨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컵을 누르고 오른쪽을 누르면 후르크러쉬가 나와요. 마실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거라서. 그리고 다음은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것들이에요. 화장실에서 사용을 하는 것들은 주로 일단 샤워기 다 부수고, 샤워기, 그리고 욕조, 그리고 이거는 벽에서 쓰는 천장 같은 데 달린 서랍장 같은 거예요. 되게 디테일하게 9칸이고요. 이거는 세숫대야. 이것도 물양동이가 있어야 돼요. 물양동이를 넣고 이제 오른쪽으로 누르면 손이 씻겨지고요. 그리고 이거는 빈 쓰레기통. 여기다가 뭐 아이템 같은 걸 넣고 MT를 누르면 사라져요. 이런 쓰레기통이고요. 그리고 이거 샤워헤드는 여기에 뒤에 뭔가 벽이 달려 있어야 돼요. 천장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가 샤워, 아이고, 한 칸 더 높여야 돼요. 한 칸 더 높이고 여기다 샤워 헤드를 달면 이 들어가져요. 들어가고 이 물이, 제가 입자를 꺼놨네요. 잠시만요. 이렇게 해두면 물이 떨어지는 게 보여요. 입자로만 보는데 이 물이 몸에 닿으면 여기 있는 효과가 사라지는 거예요. 물이 닿으면 굳이 우유를 마시지 않아도 효과를 없앨 수 있는 거예요. 일단은 2부에서 뵙도록